네, 그러면 첫 번째로 노트북과 태블릿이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뭐를 고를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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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튜디오 샤 션이.
아지.
민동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새내기들을 위해서 새내기 필수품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막 새내기들이 학교 갈 준비하면서 뭐 입지, 뭐 챙겨야 되지 이러고 있을 새내기들을 위해서 우리가 선배의 입장으로 뭐를 챙기면 좋을지, 어떤 물건들을 사면 좋을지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로 노트북과 태블릿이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뭐를 고를지 우리 한번 이구동성 게임으로 두 분이 뭐를 더 선호하는지를 볼게요.
이구동성 게임으로
하나, 둘, 셋.
노트북!
태블릿!
<laughs> 당연히 노트북 아니야?
당연히 태블릿이지.
아,
그러니까 저는 이거 약간 전공에 따라서 좀 갈릴 것 같긴 해요.
맞아.
저는 전공이 영문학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과제 대부분이 리딩하고 에세이. 과제는 절대 미리미리 하라는 법이 없죠.
그쵸.
그죠? 시간에 닥쳐서 이제 책을 막 읽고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보면은 이게 전공책을 들고 왔는데 이게 두껍잖아요.
으.
와.
근데 이거를 일단 가방에 들고 다니기도 진짜 애매모호하고, 그래서 이제 이 책을 태블릿에 담아서 지하철이나 시간 날 때 계속 읽고 어디다 앉아서 에세이를 쓰고 있는 게 저희 전공의 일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노트북보다 태블릿이 부담이 덜하고 좀 더 편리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노트북에 투자하는 거를 500배 더 추천합니다.
500배나?
근데 약간 전공 차일 수도 있는데 공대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용량이 큰 프로그램을 다루는 경우가 엄청 많고, 그리고 코딩을 되게 많이 하게 돼요.
맞아, 맞아, 맞아.
제가 이제 노트북 성능이 좀 안 좋은데 이제 로봇 설계를 할 때가 있었어요. 저는 수치 입력을 하면 이게 3초 뒤에 딱 생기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옆 친구는 게이밍 노트북이었는데 이게 그리자마자 바로 생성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는 30분 만에 끝낸 걸 전 3시간 만에 딱 끝내니까 이제 노트북이 과부하 걸려가지고 튕긴 거예요.
그러면 아지님은 어디 고를래요?
툭 까놓고 말하자면
노트북이죠?
태블릿 아니에요?
둘 다 가지고 있어요. 심지어 노트북이 두 대란 말이에요. <laughs> 게이밍 노트북을 추가로 샀어요. 왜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공대다 보니까 특히 저는 건축이니까 그런 프로그램 약간 렌더링 같은 거 돌리려면 엄청 성능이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맞아.
근데 저는 맥북으로는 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게이밍 노트북까지 추가로 사게 됐고, 그래서 두 개나 있다는 거는 그만큼 노트북이 필수적이라는 얘기겠죠. <laughs> 그건 그렇지만 제가 또 최근에 태블릿까지 샀어요.
그렇죠.
와우.
필기할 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이 든 게 태블릿으로 하면은 PPT 위에 바로 그리면서 필기도 가능하고 그래서 저는 사게 됐어요.
네, 저같이 이제 어문 계열이나 정치 외교 이쪽 같은 전공들은 리딩이 정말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확실히 책보다는 태블릿이 밑줄 긋기도 부담이 없고 업무 대서나 읽기도 부담이 없으니까 그런 전공들은 태블릿을 좀 많이 추천을 하고.
저는 이제 공대생들뿐만 아니라 영상 편집이나 아니면 그래픽을 하는 용량이 큰 프로그램을 쓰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성능을 갖는 노트북을 사는 것을 더 추천합니다.
결론은 각자 맞는 거에 따라서 하나씩 사고 사실은 둘 다 사는 게 제일 좋다.
네, 이제 패션 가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이제 패션 가방은 크게 백팩하고 그 다음에 숄더백 있잖아요.
네.
아지하고 션이가 되게 패션 가방을 많이 착용하기 때문에 의견이 많을 것 같은데 이 중에서는 어떤 게 더 좋으세요? 하나, 둘, 셋.
백팩.
숄더백.
아, 백팩이죠.
아하, 갈리네요.
태알못이시네.
네, 그럼
아, 정말.
<laughs>
아지부터 얘기해 볼까요?
일단 저는 사실 백팩이 아니면 안 돼요. 아까 말했듯이 게이밍 노트북을 작업할 때 써야 되니까 이게 진짜 크고 무겁거든요.
음, 음,
크기부터 커서 숄더백에 안 들어가고 무거우니까 숄더백에 넣어도 어깨가 빠져요. 그래서 무조건 백팩으로 들고 다녀야 되고, 그리고 또 패션 이걸 생각한다고 해도 저는 백팩입니다.
음,
제가 주로 캐주얼이나 스트리트 쪽을 많이 입기 때문에 백팩으로 룩을 완성시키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음,
그리고 제 백팩이 되게 예뻐요. 이렇게 슈프림 백팩을 맨 이 룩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숄더백 혹은 크로스백을 진짜 선호를 하는데, 물론 아지님이 말한 것처럼 좀 실용성 부분에서는 떨어져요, 백팩보다. 근데 중요한 게 숄더백이나 크로스백은 앞면이 다 보이니까 되게 밋밋한 옷에 포인트 주기가 정말
이렇게.
음,
좋아가지고 좀 남들과 차별화된 스타일을 좀 추구하는 사람들이나 혹은 옷을 고를 때 포인트 아이템 되게 중요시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진짜 숄더백이나 크로스백을 진짜 추천해요.
음, 음. 패션하면 가방도 있겠지만 빼놓을 수 없는 게 신발이잖아요.
그렇죠.
신발이 대표적으로 구두와 운동화가 있는데 저는 이제 항상 학교로 갈 때 산을 타야 되기 때문에 편한 운동화를 추구하거든요. 근데 저는 현이가 운동화를 신고 다니는 걸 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제가 요즘에 진짜 구두에 많이 빠졌는데, 저도 이제 한 작년 고등학생 때만 해도 구두를 왜 신는지 몰랐어요. 아저씨들이 신는 거나 젊음의 상징 운동화다 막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대학에 오면 격식을 차려야 되는 자리들이 몇 개 있잖아요. 막 장학금 행사나 뭐 홈커밍 행사 이럴 때.
음,
그래서 필요해서 그런 구두들을 몇 개 사기 시작했는데, 구두류의 신발도 있잖아요. 뭐 더비나 워커나 첼시 부츠 이런 거 신으면 운동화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얄쌍한 핏이 나오거든요.
맞아.
음,
근데 그런 게 너무 좋아서 거기에 빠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구두는 키 높이가 된단 말이에요. 그죠?
어, 음,
물론 발은 아파요. 올라가다 보면 진짜 발은 아프긴 한데 확실히 저는 핏이 좋아서 구두를 진짜 선호하는 것 같아요.
저는 민동이처럼 운동화를 더 선호를 해요.
음,
그리고 공대다 보니까 올라갈 일이 많잖아요.
맞아요.
거의 맨날 운동화만 신고, 제가 원래 입는 스타일 자체도 구두보다는 운동화가 조금 더 소화가 잘 되는 그런 옷들이다 보니까 이것도 스타일 차이긴 한데 그날그날 룩에 따라서 오늘은 요 운동화, 오늘은 요 운동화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다양하게 스타일을 연출하는 편입니다.
음.
사실은 두 개 다 있는 게 좋긴 해요. 그죠?
그쵸?
그죠. 다 필요하죠.
필요한 날들이 있으니까. 네.
결론은 다 사라.
네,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선배 짬으로 한번 새내기들이 꼭 필요한 필수템들을 하나씩 추천을 해볼 텐데요. 저부터 말하자면 일단 모자예요. 모자가 꼭 필요한데 있어요.
모자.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깨끗하고 말짱한 모습으로 항상 학교에 간다는 건 엄청난 큰 오산이에요.
음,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 대학에 오면은 많이 느낄 텐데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갑자기 느낌이 딱 쎄하고 창밖에는 해가 떠 있고 막 이런 상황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 말은 즉슨 이제 머리를 못 감고
그쵸.
음,
학교에 가는 경우가 진짜 많은데 시험 기간에 특히 그렇잖아요.
시험 기간 맨날 그러지.
그럴 때마다 모자가 있으면 진짜 좋고, 또 모자도 맨날 똑같은 거 쓰고 다니기 좀 그러니까 좀 여러 가지 비니나 캡이나 이런 걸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잘 맞는 모자를 몇 개 준비하는 게 전 진짜 필수라고 생각을 해요.
약간 머리 안 감아 쓰는 게 아니라 패션 때문이다 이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다양하게 써야 돼요.
나는 다음 민동님은 뭘 추천하시나요?
<laughs> 나야. 시각적인 패션도 중요한데 이게 후각이 또 되게 예민하거든요.
그쵸. 뭐 좀 안 해.
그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안 씻을 때도 냄새가 좋아질 수 있는.
<laughs> 결론은 다 안 씻는 거 대비야? 약간 대학 오면 안 씻는다 이걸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
<laughs> 네, 저는 그래서 향수를 되게 추천해요. 향기 나는 친구가 옆에 괜히 있으면 옆에 계속 있고 싶고 또 향수 못 쓰냐면서 이게 말할 기회도 되더라고요. 저 오늘도 사실 뿌리고 왔거든요.
그래요? 잘 모르겠는데.
<laughs> 바꿔야겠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아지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중요한 거를 하나를 빼먹었어요.
뭐요?
뭐죠?
바로 새내기의 필수템. 자신감이죠.
아, 자신감 중요하죠.
진짜 중요해요. 일단 새내기다 하면은 대학교에 처음 오면은 새로운 환경이랑 진짜 새로운 사람들을 엄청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럴 때 진짜 자신감을 꼭 챙기고 다녀야지 이게 사람들 사이에서 주눅도 안 들고 다양한 사람들이랑 친해질 수 있고 저처럼 이렇게 자신감 뿜뿜 하면서 역경과 고난을 헤쳐나가야 합니다.
친해질 수 있고.
<laughs> 네, 여러분 그래서 마지막으로 새내기들한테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자신감 아닙니까?
자신감이죠, 자신감.
저희가 그러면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독과 부탁해요!
아, 좋아요.
<laughs>
아나는 왜 모자를 맨날 쓰고 오는 걸까요?
머리를 안 감은 거 아닐까요?
패션이. <laughs> 본인은.
머리는 안 감는 거예요.
머리 안 감대요.
안녕하세요, 아나예요.
아, 지금 살짝 한번 보여주면 안 돼? 너 들어와서 띵 하고 가자.
<laughs>